이제 상황별 오르막 어프로치. 오르막 쉽지?
어려워요.
오르막은 그래도 좀 쉬운데 내리막이 사실 좀 어렵긴 한데 지금 굉장히 오르막이야. 내가 지금 샌드웨지 갖고 나왔는데 샌드웨지보다 더 누워진단 말이야. 공이 더 떠 안 떠?
뜨죠?
공이 뜨니까 그러면 이 공식 나왔네. 공이 뜨면 거리가 나간다 안 나간다?
안 나간다. 안 나간다.
그렇지. 그럼 스윙을 크게 해야 된다, 작게 해야 된다?
작게.
그렇지. 딩동댕. 스윙을 조금 더 크게 해서 좀 더 크게 해서 조금 더 멀리 치는 거야, 살짝. 근데 지금 운이 좋아서 좀 핀에 붙었는데 스윙 크기를 봐봐. 스탠드를 좀 넓게 해. 오르막이니까. 그러고 손목은 안 쓴다. 그러고 하나 팁, 오르막은 몸을 좀 자연스럽게 열어줘. 너무 여기에만 딱 찍고 가만히 있으려고 하지 말고 공을 어느 정도 보긴 보겠지. 보는데 상체를 살짝 열어주란 말이야.
아.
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열어주는 거야, 몸을.
와, 대박. 굴러갔어. 와.